안녕하세요. 영숙의 손맛. 오늘은 제철에 나오는 병어를 가지고 병어 감자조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요즘 병어철이 뭐 6월달하고 7월달에 뭐 알이 저기 많이 돼가지고 엄청 고소하고 맛있다고 그래갖고 며칠 전에 가서 저 강화도 가서 사갖고 왔거든요. 근데 엄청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. 몇 개 이제 튀김 1kg에 보니까는 뭐 저 키로에 3만원, 3만, 저 4만원 이렇게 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는 이건 이제 먹고 이제 이거는 한번 졸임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감자를 넣고 한번 졸이면 엄청 또 맛있거든요. 그 대신에 또 이제 감자만 넣는 것이 아니라 저는 있잖아요. 새송이 버섯 있죠. 새송이 버섯도 감자하고 같이 넣어서 졸이면 이게 또 엄청 쫀득쫀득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감자하고 이거 이제 새송이 버섯하고 같이 넣어서 한번 졸여보. 먼저 감자 한 5개 준비했거든요. 감자 또 뭐 안 넣어도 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밑에다가 넣는 거는 뭐 각자 개인 취향껏 알아서 하세요. 저기 뭐냐 고사리를 넣어 갖고는 졸여도 맛있고 무를 넣어 갖고 졸여도 맛있고 그러거든요. 근데 요즘 또 햇감자가 또 좋잖아요. 햇감자가 나와서 이걸 이제 닦아가지고 밑에다 깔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내가 손질 다 해서 이렇게 씻어놓은 거거든요. 내장 손대가지고 이게 칼집을 넣으면 좋아요. 이게 두꺼워 갖고 이렇게 칼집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는 미리 내가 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거든요. 그래서 감자도 뭐 많이 넣고 싶으면 많이 넣고 뭐 한두 개 넣고 싶으신 분은 한두 개 넣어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이제 고추 이제 뭐 홍고추 2개 하고요. 이제 이 파, 대파 이제 뭐 한 두 뿌리 준비하고 마늘 준비하고 하면 쉬워요. 지금 감자를 이렇게 썰어서 깎아요. 이렇게 해서 쉽게 해갖고는 또 한 입 크기 정도로 뭐 얇게 썰어도 되고 두껍게 썰어도 되고 그렇거든요. 이거는 감자를 이렇게 5개 이렇게 까놨거든요. 이거 밑에다가 한번 썰어보고 또 양념 한번 해볼게요.
감자는 잘 부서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도톰하게 좀 썰었어요. 저는 이런 식으로 도톰하게 썰어야지 좀 안 부서지지. 이게 안 그래도 졸여야 되는데 너무 얇게 썰으면은 또 부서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취향껏 이제 알아서 썰어서 하세요. 그거는 개인 취향이 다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 정도로 이렇게 썰으면 좋아요. 감자 좀 많이 넣어. 맛있어. 새송이 버섯도 있죠. 새송이 버섯도 이걸 이제 또 먹기 좋게 한번 썰어 볼게요. 이렇게 반을 자르고요. 짜가고요. 이런 식으로 썰어 가지고 하면 이게 또 맛있어요. 쫀득쫀득하니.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밑에다가 깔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남겨놓고 많다. 이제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념은 이게 한 물 한 200cc거든요. 이게 컵으로 하나가 200cc인데요. 이 물에다가 이제 먼저 이제 양념을 다 기본 양념을 할 거예요. 마늘 한 5쪽 쪽 준비했어요. 마늘. 요즘 뭐 햇마늘이 나와갖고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그냥 굵직굵직 이렇게 다져도 괜찮아요. 곱게 안 다져도 되거든요. 이거 어차피 다 끓여야 되는 거니까, 졸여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마늘 한 잎 정도 집어넣고요. 여기 이제 고추 있죠? 청양고추? 청양고추도 그냥 한 2개 정도 집어넣어 주세요. 그래서 대파도 그냥 굵직굵직 썰어 넣어 주세요.
먼저 고추장 한 숟갈만 넣어주세요. 고추장요. 고추장 좀 들어가야 맛있거든요. 이 정도 한 숟갈 넣고요. 여기에다가 진간장 한 숟갈만 넣어주세요. 간장 좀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고춧가루도 한 숟갈 정도 넣어주세요. 이 정도 한 숟갈 정도요. 고춧가루 한 숟갈 넣고, 저는 설탕 대신 양파청을 넣어요. 양파청 한 두 스푼 넣어줄게요. 고추전은 고추청이 있거든요. 고추청을 담아놓은 게 있는데요. 이 고추청도 매콤하게 드실 분들은 이걸 한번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 고추청 이 정도 넣을게요. 고추청, 청양고추를 갈아 가지고 이렇게 설탕에다가 재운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맛있어요. 여기다가 그냥 파 다 넣을 거예요. 소주 조금 넣을게요. 소주 한 스푼 정도요. 혹시 비린내가 날 수도 있으니까. 이게 병어는 그런데 그다지 이렇게 비린내는 안 나거든요. 생선 중에서 제일로 감칠맛 나고 비린내 없는 것이 병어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생선 종류는 소주가 들어가면 좋아요. 후춧가루 조금 넣고요. 생강청 좀 넣어야 되겠네. 생강청, 이거 생강을 갈아 가지고 이것도 또 설탕에다 재놓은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쓰면은 음식 할 때 엄청 편하고 좋아요. 활용하기도 좋고. 이것을 다 깨워 줄 거예요. 이제 양념을 한번 봐가지고요. 싱거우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그 액젓 있죠. 그거 참치 액젓 같은 거 넣으면은 좋아요. 맛있어요. 감칠맛이 나고. 참치 액젓 한 숟갈만 넣을게요. 간이 조금 세게 해야 되거든요. 왜냐 그러면 감자 같은 것이 이런 것이 있잖아요. 그냥 센 거잖아요. 간이 안 돼 갖고. 그래서 그냥 슴슴하게 하게 되면은 또 생선찌개는 맛이 없어요. 비린내가 나고. 그래서 졸이면은 조금 간이 좀 세게 해야 되거든요.
넣어서 한번 해볼게요. 이제 먼저 여기다 양념이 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한번 위에 한번 끼얹어 주세요. 이렇게 그래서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끔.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 다 넣어서 졸일 거예요. 끓고 나면 중간중간 양념을 위에로 한 번씩 이렇게 끼얹어 줘야 돼요. 밑에 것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끔. 그래야 간이 배에서 맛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갖고 불 한번 켜볼게요. 물이 좀 이렇게 짜박짜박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한번 끓다가 처음에 센 불로 끓이다가 나중에 중간에 이제 불은 약한 불로 해서 좀 졸여줘야 돼요. 감자가 푹 익을 수 있게끔. 어우, 맛있게 잘 끓여나고 있죠. 이럴 때 이제 불을 좀 약하게 줄여주세요. 이렇게 약하게 줄여주면서 이렇게 간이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조금 더 끼얹어 주세요. 이렇게 해서. 너무 센 불에다가 하면 감자가 익지도 않고 타버리거든요. 밑에 눌러붙고. 그러니까 이제 불을 이제 약하게 해가지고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졸여주면 국물도 더 우러나면서도 맛있어요. 조금 더 졸여주면 간을 한번 봐요. 간 할 것도 없어. 엄청 맛있어. 거짐 다 졸여진 것 같으네요. 그래서 감자를 한번 넣어볼게요. 숟가락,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감자가 이제 젓가락이 들어가면 다 졸여진 거거든요. 그래요. 이거 보세요. 다 익었죠? 어우, 감자가 포글포글하니 진짜 맛있게 생겼네. 그래가지고 이건 이대로 또, 이건 이것대로 또 맛있고, 이렇게 새송이 버섯이 또 은근히 또 고기처럼 쫀득쫀득 맛있거든요. 이게 한입 먹으면. 그래서 국물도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. 네, 그만해도 돼요, 이제. 영숙이의 손맛, 이렇게 병어 감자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해서 한번 제철 음식 한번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. 엄청 맛있게 잘 됐죠? 이렇게 해서 접시에다 담으면 이게 다 부서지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접시에다가 이쁘게 또 그냥 저기를 못 하겠네요.